Give it to me, I'm worth it. Baby, I'm worth it.
기사를 보다가 왜 박효신 씨의 야생화인가 이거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예, 환영 만찬에 불렀던 노래죠.
예. 그래서 제가 기사를 찾아봤더니 어려운 상황에서 양국 관계를 아름답게 발전시키자 그런 의미를 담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린가. 개뿔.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청와대 관계자한테 연락해가지고 이게 무슨 소리냐, 왜냐 그랬더니 바쁘다고 딸랑 얘기한 게 가사를 음미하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미를 해봐야 되겠군요. 북핵과 한미 외교가 걸린 중요한 가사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사를 음미하고 잠시 저희 해석을 제가. 이게 첫 가사가 이거예요. 하얗게 피어난 얼음꽃 하나가 달가운 바람에 얼굴을 내밀어. 무슨 뜻인 것 같습니까? 제가 이렇게 쭉 음미를 하다 보니까 한 몇십 번 들었거든요.
아, 그렇게까지 <laughs> 공을 들여서 해석을 하셨군요.
예. 왜냐하면 이게 중요한 노래라고 하니까 가사를 음미하면. 하얗게 백인입니다. 트럼프예요.
아, 그러니까 개인적인 다 해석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작사가는 전혀 의도하지 않았던.
예, 아주 그런 거는 물어볼 시간이 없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분은 어제 공연했기 때문에. 하얗게 백인 트럼프. 예. 피어난 얼음꽃, 피어난 버짐입니다. 겨울에 하얗게 핀 버짐. 낮은 지지율 북핵 문제, 피부 트러블이 생긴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달이 뭡니까? 문재인 대통령 아닙니까? 별명. 예. 의문의 여지가 없죠. 달. 달 가운. 의사들이 입는 옷이죠. 가운.
너무 심하신 것 같은데요, 지금. 거기에 그렇게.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가운을 입자 버짐 치료를 해서 얼굴을 내밀어. 예. 정확한 해석을 해보고요. 다음. 그래서 쭉 하다가, 또 있네. <laughs>
청와대 관계자가 당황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석하실 거라고 생각을 못해서요.
한 줄기 햇살에 몸을 녹이다. 그렇게 너는 또 한번 내게 온다. 예. 햇살, 이거 햇볕 정책이죠.
작사가가 전혀 동의하지 않은 해석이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예, 햇볕 정책 때문에 문재인에게 온다. 이런 얘기고요. 그리고 뭐, 사랑에 피고 지는 타버리는 불꽃, 뭐 이런 거. 타버리는 불꽃. 이건 뭐, 문자 그대로입니다. Fire and Fury.
네, 화염과 불꽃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죠.
예. 꺼지는 거죠. Fire and Fury가 여기 와가지고. 예. 나머지 가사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laughs> 각자 해보시고요. 예. 굉장히 좀 어려운 대목이 하나 나와요. 요거만 제가 서비스 하나만 더 하면은, 메말라가는, 아이고, 준비 잘했어요. 메말라가는 위에 온몸이 타들어가고 이게 좀 어려웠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뭐냐면은 이 발사체 입장을 표현한 겁니다. 발사체. 우리가 이제 탄도 중량 무제한으로 합의를 했잖아요. 그동안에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예, 발사체들이 도달하지 못하고 목적지에 꺼져버린 발사체의 애환 이런 의미로 표현한 거죠. 예.
김어준 공장장의 지극히 주관적인 가사 해석이라고 보면 되겠죠.
저는 이 노래를 듣고 미사일 중량 해제를 예상했습니다. 여러분도 각자 해보시고, 예. 가사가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아니, 가사가 중요하다는데 아무도 해설을 안 해줘가지고.
Gimme, gimme, I'm worth it. Give it to me, I'm worth it. Know what I mean? Baby, I'm worth it. Give me everything. I'm worth it. Gimme, gimme, I'm worth it. Give it to me, I'm worth it.